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, 후보자의 견해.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의장 하지 마세요. 어? 말이 됩니까? 답변이 아는 바가 없습니다. 계엄을 총괄하는, 지휘하는, 예? 최고 책임자가 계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이런 답변을 왜 보냅니까? 그 다음에 또 물어볼게요. 국군조직법상 합참의장의 역할이 뭡니까?
군령에 있어서 장관을 보좌하고 작전부대와 합동부대를 작전지휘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.
작전 지휘 체계에 있는 자가 의장에게 보고하지 않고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까?
전체적으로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아, 됐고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냐고 여쭸어요.
당연히 내릴 수 있습니다.
근데 현재 수사 중인 상황으로 이에 대한 언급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지휘 체계를 유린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답변을 못해요. 어떻게 합참의장을 합니까? 그럼 밑에서 그냥 김명수 의장같이 여기서 튀어나가고 저기서 튀어나가고 하면 나 모르세로 일관하겠다는 겁니까? 대체 이런 답변을 어떻게 합니까? 어떤 내구조로 이런 답변을 할 수 있는 거예요? 최소한 국회의 답변서는 원리 원칙에 맞춰서 주셔야지, 답변 못하는 거는 전부 아는 바가 없습니다. 수사 중인 상, 수사 중인 상황하고 뭔 관계 있어요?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. 계엄에 대해서 답변 못한다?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. 법이나 시행령을 통해서 다 명문화가 된 사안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, 아는 바가 없다, 이게 말이 됩니까? 합참의장이 자질이 없는 것 같아요.